안녕하세요. 기강쌤입니다. 자, 지금부터 이십사 년도 홍익여고 일 학년 이 학기 기말고사 기출문제 중에서 이번 고일 이 학기 기말고사 범위에 해당되는 문제인 어, 함수 파트 문제 풀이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홍익여고 첫 번째 문제 일 번에 나왔던 문제고요. 항등함수, 상수함수, 일대일 함수의 개수를 찾으래요. 식이 그냥 나왔고요. 정의역 안 나왔으면은 정의역은 실수 전체가 되겠고요. 이거 항등함수, 그 다음에 이거는 항등함수의 개수를 세라고 하면은 하나, 한 개. 자, 지울게. 상수함수는 얘 한 개. 일 대일 함수. 요거 일 대일 함수죠. 얘도 일 대일 함수인데요. 이렇게 이제 우상향하거나 우하향해서 이제 하나씩만 나오는 일 대일 함수이면서 일 대 대응 됩니다. 얘네들은 이제 꺾이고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얘는 일 대일 함수 안 되고 일 대일 함수 안 되겠죠. 이렇게 나오면은. 그래서 얘는 총 두 개가 됩니다. 그래서 일 더하기 일 더하기 해가지고 네 개. 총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사가 되겠죠. 얘 겹치죠? 일 대일 함수랑. 일 대일 함수이면서 항등함수예요. 네, 그러면 그 다음 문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문제 십삼 번입니다. 자, 무리함수 그래프가 지나는 사분면을 모두 고르래요. 자, 무리함수 한번 보고요. 꼭지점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이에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이고요. 얘가 이제 영을 집어넣으면은 y절편을 구하려고 영, 일 빼기 삼에서 영, 마이너스 일을 지납니다. 요렇게 그려진다고 봐야겠죠. 우상향. 여기도 플러스고 여기도 플러스면은 오른쪽 위로 가는 거. 그래서 지금 지나는 게 일, 이, 삼, 사 중에서 일, 삼, 사가 되겠죠. 일, 삼, 사가 되는 거니까 여기 있다. 네, 삼 번이 되겠습니다. 네, 다음 문제 넘어갈게요. 자, 그 다음 문제 칠 번에 나왔던 문제고요. 보겠습니다. 자, 뭐 합, 간단히 먼저 해야겠죠. 자, 이거 역함수 나오면 순서를 바꿔줘야 돼요. 둘이 바꿔주면은 F 바뀌고 합성 G 역함수가 되겠죠? 이런 식으로 되겠네요. 이렇게 오면은 얘들 지워지겠네요. 남는 게 G 역함수 에프 삼이 되겠어요. 자, 에프 삼 부담 없이 집어넣을 거예요. 삼 집어넣으면은 얘가 삼, 삼 집어넣어서 이분의 육 플러스 육이 되겠죠. 얘 육 되겠고요. G 역함수 육을 구하라는 문제가 되는 겁니다. G 역함수 육을 구하려면은 얘를 뭐 C라고 하면은 지씨가 육이 되는 거 순서 바꿔서 쓰면 되는 거고, C를 집어서 육 나오고 찾으면 돼요. 루트 이씨, C는 내가 둔 거예요 그냥. 이 빼기 이는 육이 되겠고요. 자, 이게 삼십육이 돼야 되니까 이십 빼기 이가 삼십육이면은 C는 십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얘가 C를 구하는 문제가 된다. 정답은 이 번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문제 넘어가도록 할게요. 네, 그 다음 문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이엑스 플러스 일이 모든 x에 대해서 이에프엑스 빼기 이분의 일 더하기 일이래요. 지금 내가 구하고자 지엑스를 좀 알아야 되거든요.
그럼 얘를 좀 간단히 하려고요. 자, 어떻게 할 거냐면 모든 x, 임의 x니까 아무거나 집어넣어도 돼요. 그 말은 x 대신에 이분의 일 x를 집어넣을 거예요. 그럼 얘는 gx 플러스 일은 이에프, 아이고, f 이분의 일 x 빼기 이분의 일 더하기 일 되고요. 그 다음에 x 대신에 이번에는 x 빼기 일 집어넣을 거예요. 그러면 gx가 되겠고요. 이에프 x 대신에 x 빼기 일이면 이분의 일 x 빼기 이렇게 되거든요. 다시 쓰면은 이에프 이분의 일 x 빼기 일 플러스 일이 됩니다. 자, 그럼 얘가 중요한데 얘가 뭐냐? 자, 에프엑스가 지금 식이 x의 제곱 빼기 삼 엑스 빼기 이라고 나왔는데 x 대신에 이분의 일 x 빼기 일을 집어넣는다는 거는 이렇게 쓰면 돼요. 그냥 빼기 일의 제곱 빼기 삼 이분의 일 x 빼기 일 빼기 이가 되겠네요. 그래서 여기다 집어넣을까 그냥? 계산 너무 복잡한가? 합성함수로 풀 거였나 싶기도 하고. 늦었나? 그냥 할까? 얘 지금 좀 바꿔서 할 생각을 아이디어가 생각이 났는데 그냥 이대로 가겠습니다. 갈 길이 머니까. 자, 계산할게요. 그냥 사분의 일 x제곱 빼기 x가 되고 플러스 일 되고요. 마이너스 이분의 삼 엑스 플러스 삼 빼기 이가 되겠네요. 그럼 얘 사분의 일 x의 제곱, 얘랑 해서 마이너스 이분의 오 엑스, 사 빼기 이니까 플러스 이가 되겠죠. 두 배에서 더하기를 하래요. 자, 두 배를 하면은 이분의 일 x의 제곱 빼기 오 엑스 플러스 사 했고요. 두 배를 더하기 일 되겠네요. 자, 얘 최소값을 찾으래요. 그럼 얘 꼭지점 찾아야겠네. 이분의 일 x제곱 빼기 십 엑스 절반의 제곱 이십오 빼기 이분의 이십오 플러스 사 더하기 일이 되겠다. x가 오일 때 최소 이 친구가 되겠죠. 얼마야? 마이너스 이분의 오니까 십오가 되겠네요. 그래서 이거 두 개를 더하래요. 더하면은 마이너스 이분의 오가 되겠습니다. 네, 사 번이네요. 네, 그냥 무식하게 그냥 계산 빨리 해가지고 그냥 구했습니다. 뭐 아이들 좀 생각할 수 있을 텐데 뭐 그냥 에프엑스 치환해가지고 막 할 수 있었을 것 같은데 그냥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넘어갈게요. 자, 그 다음 문제 십 번 문제에 나왔던 거고요. 자, 유리함수가 이제 y는 x 대칭이다. y는 대칭이라는 건 사실 역함수라는 거예요. 역함수 안 쓰고 한번 해보면은, 자, 얘랑 얘랑 y는 대칭이면은 요 식을 x, x랑 y 바꿔가지고 정리하면은, 얘를 정리하면은 에프엑스가 나온다는 건데, 우리가 공식을 또 알고 있으면 좋아요. 자, 유리함수에서 역함수 구하는 공식이 뭐냐면은 얘랑 얘는 그냥 가만히 기다리고 기다리고 얘에다가 빼기 c 빼기 bx 해준 게 이제 역함수가 되는 거죠. 여기서 요게 이제 역함수여서 요거 한번 바로 이용을 해볼게요. 자, y는 x 빼기 이분의 마이너스 x 빼기 삼이어서 얘를 바꿔버리면은 어, 얘랑 얘랑은 그대로 쓰고요. 그대로 쓰고 얘가 일로 가면서 부호 바꿔요. 플러스 이가 되고요. 얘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플러스 일 된다. 요게 이제 에프엑스가 되는 겁니다. 자, 에프엑스 되는 거고 에프엑스의 최대값을 구하래요. x가 영부터 사까지. 이게 빠르겠죠? 자, 이게 참고로 여러분 이 그래프 그냥 그래서 한번 할 건데 지금 얘 바꾸면은 x 플러스 일분의 내가 암산할게요. 마이너스 오 플러스 이가 되거든요. 얘 바꾸면은 이게 뭐 점근선 x는 마이너스 일이고 y는 이여가지고 얘 음수여서 막 이런 식으로 그려서 하면 되는데 그것도 시간이 아까우면 저 여러분 유리함수에서 유리함수는 어쨌든 이게 축이 안 들어가 있을 거예요. 축이 지금 그러니까 축이 아니 점근선이 들어가 있으면 최대 최소가 존재 안 해요. 지금 점근선이 들어가 있으면 막 이렇게 올라가 버리니까 최대 최소 존재 안 하니까 영부터 삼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잘려 있다고 이렇게. 그럼 결국에 이거 집어넣었을 때랑 이거 집어넣었을 때 최대 최소가 나와요. 위험한 건 이차 함수가 있으면 그렇게 안 되겠죠. 이차 함수는 이렇게 되니까 여기 최소값이 생길 수 있으니까 이차 함수 안 되는데 유리함수는 그냥 집어넣어서 최대 최소를 할 수 있다 이거예요. 언제? 유리함수랑 무리함수이고 유리함수는 점근선이 안 들어가 있을 때. 그래서 유리함수는 집어넣어서 계산 빠르다 이거예요. 그럼 이게 영 집어넣으면은 에프 영은 마이너스 삼이고 사 집어넣으면은 에프 사는 오분의 팔 빼기 삼에서 일 나와서 이게 최대가 되는 거고 이게 최소가 되는 거예요. 최대를 구하는 거네요. 정답은 일 번. 네, 점근선이 안 들어가 있으면 집어넣으면 된다. 네, 그 다음 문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 문제 하겠습니다. 자, x랑 y에 대해서 함수 f가, f가 다 만족시킨다 이거예요. 자, 이건 무슨 뜻이냐? 증가하고 있다 이거죠. 증가. x가 커지면은 y 값도 커져야 된다 이거예요. 같을 수 없어요. 겹치면 안 됩니다. 겹치면 안 되고요. 자, 이게 일, 이, 삼, 사, 오, 육에서 아우, 십까지 있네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이 있는데 에프 삼은 에프 오로 가줘라. 에프 삼이 오로 가고요. 얘네들은 어디로 갈지 여기서 결정을 해야 되는 거고 이, 이 친구들은. 그 다음에 사, 오, 육이라는 이 친구들도 여기서 결정을 해줘야 돼요. 근데 겹치지 않는다고 했죠. 그럼 얘가 이렇게 그냥 가면 되는데 총 맞는 애들이 총 맞는 애들이 네, 네 개 중에서 두 개를 고르면 순서대로 총을 쏘면 돼요. 일은 위에 있는 거, 이는 아래에 있는 거. 그게 사 씨 이가 되고요. 우리가 경우의 수를 많이 따지면은. 얘는 다섯 개인데 다섯 개 중에서 다섯 개 공역 중에 세 개를 고르면 순서대로 총을 쏘면 된다 이거죠. 순서대로 빵, 빵, 빵 쏘면 된다는 거예요. 겹치지 않게. 그래서 이게 오 씨 삼이 돼서 둘이 곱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얘는 육 곱하기 십이 되겠고 육십이 되겠습니다. 정답은 오 번.
네, 그 다음 문제 넘어가도록 할게요. 네, 그 다음 문제 이제 십삼 번에 나왔던 문제가 되겠습니다. 집합 A, B, C, D가 있고요. 이걸 정의역으로 하는 에프엑스래요. 뭐지? 그냥 이게 딱 네 번밖에 안 쓴대요. A, B, C, D를 딱 네 번밖에 안 써요. 그 다음에 어, 식도 나왔네요. 이 에프엑스는 식이 이분의 일 x 플러스 삼의 제곱 빼기 이예요. 오, 근데 네 개밖에 못 넣어. 지엑스는 절대값 x 빼기 삼인데 얘는 실수를 전체 집합을 한대요. 그때 합성함수 지에프. 아, 그럼 합성함수 지에프라는 거는 F를 먼저 쏘고 여기서 A, B, C, D에 쏘, 네 개밖에 못 넣어요. 쏘고 나온 다음에 이제 이걸 지엑스로 박아버렸다. 그럼 이게 모든 x에 대해서 다 얘가 삼이 나온대요. 이렇게 가다가 삼이 나오고, 가다가 삼이 나오고, 가다가 삼이 나오고, 가다가 삼이 나오고. 그랬을 때 A, B, C, D를 다 구해라. 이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냥 합성함수 그냥 때려버릴게요. 자, 여기다가 지에프엑스를 그냥 식으로 때려, 때려버리면은 이게 삼이라 나왔으니까 이거 찾는 거래요. 모든 값들을. 자, 그럼 여기다가 집어넣겠습니다. 여기다 집어넣으면은 절대값 이분의 일 x 플러스 삼의 제곱 빼기 이 여기다 집어넣었어요. 빼기 삼이 삼이 나와야 된다 이거예요. 그거 x 네 개 찾는 거예요. 삼이 나오는 거를 a, b, c, d를. 자, 그럼 절대값이 삼이라는 거는 그냥 이놈이 삼일 수도 있고요. 이, 여러분 이 값이 나오면 빨리 찾아버리면 돼요. 또는 마이너스 삼이 될 수도 있다 이거예요. 그럼 삼부터 찾으면은 x 플러스 삼의 제곱은 팔 곱하기 이니까 십육 돼서 x 플러스 삼이 뿔마 사가 되고요. x는 일 또는 마이너스 칠이 됩니다. 두 개 찾았고요. 자, 마이너스 삼일 때 오 넘어가면은 이가 되고 x 플러스 삼의 제곱이 사가 되겠죠? 그럼 얘가 x 플러스 삼이 이 또는 마이너스 이어서 x가 마이너스 일이거나 마이너스 오가 됩니다. 그래서 다 찾으면은 마이너스 오, 칠이 제일 작죠. 마이너스 칠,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일, 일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 뭘 구하래요? 마이너스 칠 빼기 빼기 오 플러스 씨니까 빼기 일, 그 다음에 빼기 d가 되겠네요. 그럼 얘가 이제 마이너스 이 빼기 마이너스 이 빼기 이니까 마이너스 사가 되겠습니다. 그냥 빠르게 값이 나왔으니까 이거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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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을 때 다 삼이 나오도록 빨리 찾아주는 문제가 되겠어요. 정답은 사 번. 네, 그 다음 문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미쳤어! <laughs> 마음이 온다 지금.